소미솜씨 패턴 단정한 원피스 제작 설명서입니다. 소미솜씨 패턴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소미솜씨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허리끈의 겉면과 겉면이 닿도록 반으로 접은 후에 기역자로 박아줍니다. 시접을 정리한 후 뒤집어서 다림질하고 상침합니다. 상침은 원하시는 디자인에 따라 생략해 주셔도 됩니다. 칼라에 겉면끼리 닿도록 놓고 박아주세요. 시접을 정리한 후에 뒤집어서 다림질하고 상침합니다. 아래 칼라와 함께 박아줍니다. 시접을 정리한 후 뒤집어서 다림질합니다. 주머니 뚜껑에 겉면끼리 닿도록 놓고 박습니다. 시접을 정리한 후 뒤집어서 상침합니다. 앞판 세 조각을 서로 연결한 후에 오버록합니다. 오버록 후에 상침까지 해주세요. 만들어둔 주머니 뚜껑을 앞판에 올려놓고 앞 요크와 함께 박아주세요.
오버록 후에 상침해주세요. 앞판 스커트에 주름을 잡아서 앞판과 연결해주세요. 앞중심에는 단추가 달려야 하니 주름을 잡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오버록 후에 상침합니다. 뒷판에 주름을 잡아 뒤 요크와 연결해주세요. 오버록 후에 상침해주세요. 뒷판 스커트에 주름을 잡아서 뒷판과 연결해주세요. 오버록 후에 상침까지 합니다. 허리선에 끈을 놓고 옆선을 박은 후 오버록 해주세요. 소매 옆선을 박아주세요. 성인 원피스 소매의 경우 트임과 커프스가 있습니다. 에밀리 블라우스 제작 방법을 참고해주세요. 소매 옆선과 밑단 오버록 후에 밑단에 고무줄을 늘여서 박아주세요. 이때는 큰 땀으로 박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시접을 안쪽으로 한 번 더 접어 박아서 고무줄이 보이지 않도록 해주세요. 소매를 연결한 후에 오버록합니다.
앞중심은 1cm로 한 번, 단추 단만큼 한 번 다림질하고 밑단은 1cm로 한 번, 2cm로 한 번 다림질합니다. 앞중심과 밑단을 모두 박아 마무리합니다. 칼라를 연결합니다. 겉과 겉이 닿도록 먼저 연결한 후에 목둘레에 가위집을 내면 좀 더 수월하게 박으실 수 있습니다. 안쪽에서 시접을 접어 넣어 다림질하고 겉쪽을 보고 한 번 더 상침해줍니다. 이 방법이 어려우신 분들은 몸판의 안쪽 면과 안쪽 카라의 겉면이 닿도록 박은 후 겉면을 보고 시접을 접어 넣어 상침해 주셔도 됩니다.
패턴에 표시된 위치대로 단추를 달면 옷이 완성됩니다. 감사합니다.